잡초.
인류가 극복하지 못한 최대의 적. 못생긴 것도 서러운데 가져갈 거면 다 가져가지. 왜 윗머리만 가져가냐. 아이, 가져갈 거면 다 가져가.
<laughs>
이분의 몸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아이 눈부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몇 가닥 남지 않은 머리카락을 지키기 위해 제가 들어왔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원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도착한 것 같습니다. 좀만 기다려. 내가 지켜줄게. 딱 봐도 아직 건강한 머리카락이 있습니다. 물론 몇 개 안 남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널 지켜주려고 노력은 해볼게. 오기만 해봐. 내가 그냥 눈빛만으로 팬티 두 장은 지리게 만들어줄 테니까. 이 형아만 믿으라고. 바람결에 살랑살랑 오래 휘날리도록 지켜줄게. 알았지? 어? 누가 왔습니다. 저 녀석인가? 뭐야? 머리카락을 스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뽀개버릴지 구상을 하는 건가? 어? 하지마. 공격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근데 좀 강해 보이는데? 응? 아, 나는 말이지. 그냥 여기 관광 왔어. 관광. 하던 거 마저 해. 방해하지 않을게. 아 맞다. 엄마가 나 그 심부름 시켰지. 나 갈게. 안녕.
이 녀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기 위해서는 다른 곳에 먼저 가봐야 되는데요. 일단 도망갑시다.
제가 쫄아서 도망간 게 아니라 이거 작전상 이게 설계입니다. 에? 절대 겁먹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에? 저 못된 녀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기 위해서는 좀 많이 아래로 내려가야 한다는데요. 내려가 보도록 여기 어디야? 뭔가 음침한 곳이 나왔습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뭐라고? 여기가 그곳인가? 성스러운 공간 고환? 이곳에서 악의 근원이 생산된다는데요. 등골이 아주 서늘합니다. 어떤 녀석이 생산되는지. 이게 뭐지? 응? 호르몬 생성기? 응? 뭔가 동그란 구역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녀석이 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범인이 누구인지 빨리 나와. 나왔다. 딱 봐도 악당같이 생겼습니다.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는데요. 눈 마주치지 않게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는 거지? 안돼! 글로 가지마! 안돼!
남자, 남자. 아, 뭐야? 여기 어디야? 두피? 두피 내 거. 남자, 남자. 너 뭐야? 너가 여기 짱이야?
응.
너 짱이라고?
내가 짱이야.
알파5 환원효소 탈모의 주적 원인, 주로 유전적인 원인으로 생성됨. 맞짱 까자. 맞짱, 맞짱, 맞짱. 사나이들의 신성한 싸움. 맞짱, 맞짱 까자.
진정해.
나 진정하는 거 그런 거 몰라.
여기서 이렇게 흥분하면 너 이길 수 없어.
뭐? 내가 짱인데 뭘 못 이겨.
여기 짱은 너가 아니라 저 뒤에 있는 쟤.
난 다 이겨. 넌 뭐야? 너가 짱 아니야?
나 아니야.
너가 그 짱이라며.
나 짱 아니야.
그러면은
진정한 짱은 쟤야. 자, 이제 우리 힘을 합쳐가지고 쟤를 이겨보자.
야, 어떻게 우리 힘을 어떻게 합치는데?
자, 손을 줘봐.
손?
어.
알았어. 뭐지? 하나가 된 건가? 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과 알파5 환원 효소가 결합하여 DHT가 만들어진다. DHT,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취미, 탈모 유발, 특기, 털 성장에 도움을 줌, 머리 빠진 털보를 만들고 싶어하는 듯하다.
어? 실화?
이 두피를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타 한번 때려볼게요. 딜 잘 들어가죠. 자, 데미지 팍팍 들어갑니다. 완전 극상성이에요. 아, 두피까지 뽀개버렸죠? 아하, 아, 머리카락을 아주 그냥 뽑아버렸습니다. 두피를 뒤집어 놓으셨죠? 예, 아, 뭐야? 어? 또 자랐네? 아, 진짜 이런 잡초 같은 생명력을 봤나? 좋아요랑 구독도 좀 해줘야겠네. 아, 화장실 좀 갔다 와야지. 아, 너무 오래 참았어. 시원해. 아, 뭐야? 아, 또 자랐어? 아, 이런 지긋지긋한 것들. 아, 뭔가 방법이 없을까? 어? 일일이 뽑는 것도 호르몬 낭비입니다. 그냥 아예 이 뿌리를 아작내도록 할게요. 더 이상 머리카락이 나지 않는 두피로 탈박. 자, 이제 이 두피에서는 머리카락이 더 이상 나지 않습니다. 미션 컴플리트 했죠?
아, 오랜만에 꿀잠 때렸네. 아, 정말. 어? 이게 뭐지? 응? 낯익은 색깔인데? 응. 이거 내 머리카락이잖아. 아, 왜 이렇게 많이 뽑혔어? 아, 진짜 아까운 거. 그만 좀 뽑아가.
자, 이번에 옆머리 레이드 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강력하다는데요. 일단 한번 도전해볼게요. 강력해봤자 얼마나 강력하겠어요. 우선 평타를 갈겨봅니다. 아, 평타가 들어가지 않는데? 좀 더 강력한 공격을 날려볼게요. 필살기 갑니다. 뭐야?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 응? 이거 실화냐? 응? 어떻게 데미지가 1도 안 들어가지? 어? 이렇게 튼튼한 뿌리라고? 진짜 호르몬적으로 하나만 뽑혀라.
아이고, DHT 여러분들 그냥 윗머리나 뽑으세요. 여기 너무 강력합니다. 예, 뒷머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윗머리나 뽑읍시다. 나중에 더 강력해져서 돌아오마. 진짜 패배의 쓴맛이란. 몇 주 후. 친구야.
고생했다.
그래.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어. 저기 봐봐.
이제 6가닥 남았나?
우리 3가닥씩 뽀개자.
좋아 좋아.
이 머리를 없애면은 우리가 지구를 지킬 수 있어. 사람들이 머리 감을 때마다 물이 얼마나 오염되는지 알지?
알지 알지.
그래서 우리가 열일하는 거야. 우린 지구의 수호자.
좋아.
가자! 지구를 위하여 가자! 돌격! 야! 아, 이 지구의 백해무익한 녀석들. 아하! 오호! 뭐야, 이 사람 머리 감나봐. 빨리 부셔. 우후! 네 머리 내 머리 반들반들 빡빡이.
머리
대 머리 반들반들 빡빡이.
예.
예.
랄랄라, 나는 주민. 어이 김씨, 윗머리 다 어디 갔어? 어? 반들반들 하구만. 어, 하하하.
삥. 좋아요, 구독은 넘나 좋은 것.